원주는 지방이라 망한다고? 원주 푸르지오는 이런 분은 제발 사면 안 됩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이 영상에서 소개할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입니다. 여기 5월에 청약했다. 근데 반응이 시큰둥했습니다. 들어보니 입지 이야기 또 가격 이야기 하시던데요. 원주는 더샵 분양 이후에 공급이 없었다가 작년부터 분양이 많았다 보니 미분양 아파트 사는 것을 어려워하셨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런데 원주도 분위기 달라졌습니다. 포스코 4단지가 작년 4억까지 떨어졌다 현재 반등해서 5억 6천 실거래되었습니다. 그래서 계약금 0원 받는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 소개를 하게 되었는데요. 결론은 공급 부족, 분양가 상승 때문에 잡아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릴 겁니다. 왜 그렇게 이야기하는지 들어보시고요. 모델하우스 방문하실 분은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사실 요즘 아파트 시장 조정 중이라고 난립니다. 이제 폭락을 할 거라는 둥, 여기서 1, 2억은 떨어져야 한다는 둥 말들이 많은데요. 죄송하지만 정확히 보셔야 합니다. 지금 양극화장입니다. 원주 무실 풍경채 가격 보면요. 가격 떨어지고 있지 않잖아요. 사실 이 정도면 충분히 오를 수 있다라고 봐야 합니다. 그런데 떨어지는 단지도 있죠. 요즘 시장의 판로는 예를 들면 시험이 어려워지면 공부 잘하는 애들이 더 성적이 잘 나오고 어정쩡하게 공부하는 애들이 폭망하는 것과 같다라는 비유를 합니다. 솔직히 흐름 타면 지금 떨어지던 단지들도 오릅니다. 원주는 꾸준하게 인구가 유입되고 있는 지역이라서 더 그런데요. 근데 나중에 쥐꼬리만큼 오를 단지를 사신다. 죄송하지만 저는 그건 추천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계약금 0원으로 분양하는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을 직접 현장 와서 봐라. 어떤 포인트가 장점인지 단점인지 따져보고 원주 부동산 시장 봐라라는 이야기를 할 건데요. 혹시 원주 부동산은 끝났다, 1, 2억 떨어지면 그때 가서 생각해 볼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만 보십시오. 왜냐면 저는 원주 아파트는 장기적으로 갈 거라는 관점으로 설명드릴 거라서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을 잘 봐야 한다. 조건 맞고 생각이 맞다면 과감해질 필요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겁니다. 조금이라도 수금이 된다면 연락 주셔서 모델하우스 꼭 방문하십시오. 시장이 유동할 기세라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이제부터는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의 장점으로 가격, 시장, 상황과 장단점에 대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장점은 입지인데요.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 입지인데요. 그래서 놓치면 후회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원주 중심부에 아파트 지을 땅이 없다 보니 작년 올해 분양한 아파트들이 대부분 중앙고속도로를 따라서 외곽 쪽에 분양을 했었습니다. 푸르지오는 원주의 중심부에 들어옵니다. 원동주공 재건축, 원동 나래 재개발, 남산지구 등 주변 7천여 세대 정비 사업이 진행이 되면 지금과는 다른 모습으로 일군 브랜드 타운으로 바뀔 예정이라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설명드리는 상황 중에도 좋은 층은 하나둘씩 가져가고 있습니다.
푸르지오 계약률이 높아서 0원 계약금 프로모션도 마감될 수 있습니다. 계약 조건은 500만 원으로 계약하고 한 달 이내에 계약 축하금으로 500만 원을 지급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감당되시는 분이라면 너무 보수적으로 관망하지 말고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 전화 주셔서 자세하게 이야기 들어봐라, 모델하우스 방문부터 해봐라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은 다른 채널, 다른 상담사분께 연락하셔도 상관없지만 화면의 번호로 전화 주셔서 객관적인 이야기 꼭 들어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투자의 책임은 본인이 지셔야 하니까 다양한 이야기 들어보라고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다음으로 원주 부동산 시황이 장점이다 말씀을 드릴 텐데요. 즉, 지금이 집 사는 적기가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원주 부동산 시장 어떻게 보세요? 공급이 많았으니까 소화하려면 아직 시간이 필요하다. 앞으로 공급이 줄어드니까 다시 상승한다. 둘 다 틀린 말 아닌데요. 포스코 4단지 작년 4억까지 떨어졌다. 현재 반등해서 5억 6천 실거래되었습니다. 저는 평균점이 올라가고 있다고 보는데요. 기억하셔야 할 게 지금 왜냐면 양극화장이라 갭 메우기 할 거거든요. 전세가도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집값은 더 올라갈 거라고 봤거든요. 2027년 11월 입주이기 때문에 입주 시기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원주시 입주 물량이 2025년 2월부터 2026년 6월 정리되고 나면 2027년 2월에 모아일가 353세대 입주하고 나면 2027년 11월부터는 푸르지오밖에 없습니다. 입주 시기 또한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제 생각이 틀릴 수 있지만 상승장이 온다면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 수요가 안 몰릴까요? 26년 6월부터 공급도 없는데. 제 말에 공감이 가신다면 지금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고요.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 입지 괜찮다는 말인데요. 이 말씀드리면 여기가 좋다는 분도 있고 나쁘기도 하다라는 말씀 하실 겁니다. 여기서 입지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원동 일대의 재개발 단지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일단 재개발이 되면 그 동네 인프라가 확실하게 좋아집니다. 보통 천지개벽을 한다는 표현을 쓰시는데요. 이 인근도 정말 많이 바뀝니다. 사실 저는 시설이 새 걸로 변하는 것보다 분양가나 집값, 전세값이 감당이 되시는 분들이 들어오는 걸 더 큰 호재라고 보는데요. 재개발이 완료가 되면 이 인근은 어떤 사람들이 들어오게 될까요? 요약해드리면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 주위에 재개발 호재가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은 도급순위 3위 대우건설이 시공합니다. 푸르지오 브랜드는 모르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고 20평형대에서 40평형대까지 다양한 평형대가 있는 것 또한 장점인데요. 다양한 수요층과 전월세 수요가 탄탄하게 받쳐주기 때문에 회전율도 좋기 때문에 리딩 단지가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듣고 싶으신 분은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여기는 84 타입 추천드리는데요. 모델하우스 오셔서 실제로 보시면 정말 구조가 잘 빠졌다고 이야기하실 겁니다. 현장 방문하셔서 꼼꼼하게 따져보십시오.
여기 분양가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전용 84제곱미터 4억 3,800만 원부터 4억 후반대 분양가입니다. 분양가 4억대부터라고 말씀드렸는데 원주에서 4억, 5억 이야기하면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층마다 동마다 다르니까 문의 주십시오. 분양가가 앞으로 금리나 투자 수요 증가세로 분양가가 떨어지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건설비, 인건비, 자재비, 금융비까지 모두 오른 상황에서 잘 생각해 보시고 이외에도 영상에서 소개해드리지 못한 내용들 많으니까 담당자에게 들어보시고 현장도 직접 방문하셔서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현재 시점이라서 앞으로 변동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만 가지고 보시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앞으로 원주도 오를 것 같다는 말씀 드렸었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영상만 보시고 장단점만 듣고 끝내지 마시고 움직이시라는 이야기도 하고 싶습니다. 이런 말씀 드리면 모델하우스 가서 혹해서 계약할 것 같아서 무서워서 못 가겠다 하시는 분들 있으신데요. 그래서 저희 쪽으로 전화 주셔서 객관적으로 설명해 줄 상담사에게 이야기 들어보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까지 간략하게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에 대해 이야기해 봤습니다. 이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저의 이야기 참고하셔서 아무래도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을 다루다 보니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현장에 있는 저와 상담 받아보시고 본인의 상황에 맞게 다각도로 검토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앞뒤가 똑같은 정미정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